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이제 과태료가 발생이 됩니다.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서 이런 보증금 자체를 앞으로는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월세 신고제 부작용 어떤 면이 있는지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금 자체를 임차인에게 전가를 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팀장 함주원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 들끓는 민심에도 전월세 신고제 유월 일일 날 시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정말 큰 여파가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예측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알람 설정 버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서 주말에 특강을 마련을 했습니다. 정말 핵심적인 위치에 있는 지역 투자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돈 되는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강의 순서는 전월세 신고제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이 전월세 신고제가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은 어떤 면이 있는지 두 번째로 알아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전월세 신고제의 부작용, 이제 부동산 시장에 큰 여파가 이제 미칠 것 같은데 어떤 여파가 미칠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전월세 신고제, 말 그대로 임대차 쓰리법의 마지막 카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전에 임대차 이법이라고 해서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든가 이 전월세 상한제 이제 오 퍼센트 이상으로 못 올린, 못 올린다든가, 아니면 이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경우는 뭐 이 년 거주하고 나서 플러스 이 년을 더 거주할 수 있는 이제 여건, 이런 게 이제 그 전에 임대차 이법이 발행이 됐고, 마지막으로 전월세 신고제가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도입이 되면서 임대차 쓰리법이 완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월세 신고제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이제 알아보면요. 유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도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 전월세 신고제, 말 그대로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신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제 계약 금액, 그 다음에 계약 일자, 측면, 이제 면적, 그 다음에 층수, 갱신 여부, 그 다음에 갱신 기간 등 이렇게 이 내용 자체를 신고하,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고 기간을 보시게 되면 신규, 그 다음에 갱신, 변경, 계약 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제 정부 이십사 시 이제 온라인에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지자체, 이제 각 지역의 지자체에서 신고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이제 과태료가 발생이 됩니다. 신고 대상을 보시게 되면 지역별, 지역별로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검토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제 무상 임대나 아니면은 묵시적 갱신은 예외로 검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대료 수준이나 거짓, 미신고 등에 따라서 최대 백만 원까지 이렇게 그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도 도입 초기 이제 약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유예 기간을 준다고 합니다. 효과를 보시게 되면 효과가 이에 전입신고, 이제 확정일자 신고도 이제 원스톱으로 가능하다. 모든 세입자 보증금 보호가 법적으로 대항력이 생기고요. 이제 정확한 이제 전월세 실태를 파악이 가능하다. 이제 정부 자체의 이득이겠죠. 이거는 이제 향후 표준 임대료도 도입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집주인 임대료 수입 백 퍼센트 공개, 그 다음에 세부담 전가되면 전세, 전세값 상승 요인이 있고요. 신규 갱신 계약, 계약 기간 전세 이중가격 문제가 해소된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부동산 매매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 신고를 통해서 부동산 매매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를 이제 신고하게 되어 있죠. 금액이라든가 면적이라든가. 이제 전월세, 이제 똑같이 전월세도 이렇게 똑같이 신고를 해야 된다. 이게 바로 전월세 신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를, 부동산 매매를 할 때는 실거래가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전세나 월세 같은 경우도 이제 전월세 신고를 통해서 이제 면적이라든가 금액이라든가 이런 거를 지자체에 신고를 하는 게 이제 전월세 신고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고 의무자, 누가 신고를 해야 되냐? 직거래 같은 경우 당사자 본인이 정부 이십사 시라든가 아니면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중개를 통해서 매물을 들어가시는 분들은 중개사가 이렇게 이제 신고를 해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 자체를 보시게 되면 이제 부동산 시장의 투명성, 이제 투명하게 이제 전세 금액이라든가 월세 금액이 투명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 금액은 이제 한 육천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월세 금액은 삼십만 원 정도, 그 이상이 넘어가면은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긍정적인 측면이 어떤 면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임차인의 보증금 자체가 보호가 됩니다. 아파트 자체는 전입신고들 거의 대부분 다 하죠. 소형 주택의 경우는 거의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입신고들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보증금 자체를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 옵니다. 하지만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서 이런 보증금 자체를 앞으로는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게 되면 전월세 신고제 하나로 전입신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 원스톱으로 신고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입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도 다 따로따로 받아야 됐습니다, 현재까지는. 하지만 앞으로는 전월세 신고제를 하게 되면 확정일자도 전입신고도 동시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대항력이 생깁니다. 대항력.
법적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제 권리가 이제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이 채권인, 채권이죠. 채권인 임차 보증금 자체가 물건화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채권과 물건, 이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채권 자체는 말 그대로 빌리는 거죠. 빌리는 거. 빌리는 거고, 물건은 말 그대로 건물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채권과 물건이 부딪히면 순위의 관계를 없이 물건 자체가 우선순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확정일자를 받고 나면 채권보다, 채권보다는 이런 물건 자체로 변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임차 보증금 자체를 보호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이 물건으로, 물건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그만큼 임차 보증금 자체를 확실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고, 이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대항력이 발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차인의 보증금 자체를 확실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월세 신고제 부작용 어떤 점이 있는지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임차인 자체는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보증금 자체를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기 때문에 임차인 자체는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있지만, 임대인, 이제 집을 이제 내주는 사람이죠. 임대인 자체는 그만큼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임대인 자체는 이제 세금적으로 부담이 되면은 이 세금 자체를 임차인에게 전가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세, 전세 자체를 줄이고 전세 자체는 줄어들고 반전세, 반전세, 반전세는 뭔가요? 반은 이제 전세 금액을 받고 반은 월세를 받는 이 반전세로 이제 돌아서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월세로 전환하는 집주인분들 가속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월세 금액 자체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금 자체를 임차인에게 전가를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전세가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고, 그 다음에 월세 전환 속도도 가속도가 붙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월세 금액 자체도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앞으로 크게 이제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질의응답을 했습니다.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료 규제를 위한 도입 제도가 아니며 시장에 투명한 정보를 제공하고 확정일자 연계를 통해 임차인의 보증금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도입 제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표준 임대료 등 신규 임대료 규제 도입은 검토되는 바 없다, 이렇게 이제 국토부에서 얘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투명성 있게 이제 되는 건 맞지만 시장 자체가 이제 투명해지는데 세금 안 내시는 분들 똑같이 안 낼 수는 없겠죠. 신규 임대료, 신규 임대료 도입은 검토된 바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건 조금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대차 신고 정보가 임대소득 과세 정보로 활용되는 것인지, 이거 말 그대로 이거 자체가 임대차 신고를 함으로써 이제 과세 정보로 활용이 되는지 이제 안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소득 과세와는 전혀 관계가 없고, 그 다음에 신고 정보를 과세 자료로 활용코자 하는 계획 자체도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조금 모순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계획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의 소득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세금을 안 거둘까요? 과연? 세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신고, 이제 전월세 신고가 되면은 임대인의 임대소득 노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노출이 되면은 당연히 세금을 납부하라고 하겠죠. 모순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민간 제공, 민간 제공 전월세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공급 자체가 위축이 되고 감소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앞으로 계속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세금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의 가족이 직접 거주하는 이제 집으로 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이 됩니다. 임대소득이 발생이 되면은 지역 가입자로 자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본인이 이제 임대소득을 신고하지 않고 임대소득이 발생을 했는데 신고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임대소득을 받았던 분들의 경우는 이렇게 이제 전월세 신고제로 인해서 임대소득이 발생했다고 신고를 하는 순간 이렇게 이제 피부양자에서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고 지역 가입자로 변하게 됩니다. 지역 가입자로 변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보험비를 납부를 해야 되겠죠. 그만큼 세금적으로 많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규제는 또 다른 규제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스물여섯 번 규제 정책을 내놓았는데 규제 정책 자체가 앞으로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두 번째로 부동산 시장의 반응. 첫 번째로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한 명목이 아니냐, 이렇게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세금을 걷기 위한 이제 명목이 아니냐, 이런 반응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직접 거주해야겠다, 이렇게 말하는 집주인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금적으로 부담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거주를 해서 세금을 안 내는 방향, 공급 자체가 상당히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세금 자체를 임차인에게 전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세 금액이라든가 월세 금액 자체가 이제 상승이 될 수밖에 없죠. 마지막 세 번째로 앞으로 전세, 월세 가격 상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전세나 월세를 알아보시는 분들의 경우는 시장 상황, 시장 상황 잘 지켜보신 다음에 집을 알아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금액 자체는 앞으로 더, 더 많이 상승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월세 상한제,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 마지막으로 이제 전월세 신고제가 유월 일일 날 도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전세 금액이라든가 월세 금액 자체가 이제 상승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투자를 하시든 아니면 집을 알아보시든 계획을 잘 세우셨으면 좋겠고요. 돈보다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건강 항상 잘 체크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